안녕하세요, 온유입니다. 오늘은 스카프 예쁘게 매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스카프를 삼각형으로 접어서 한쪽 방향으로 돌돌돌 말아줍니다. 그리고 목 뒤에 대서 중앙에서 모아준 다음에 돌돌돌 세 번 정도 말아주세요. 그리고 한쪽 면을 목 안으로 넣어서 빼줍니다. 그래서 매듭을 한번 묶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고 예쁜 쁘띠 리본 스카프 묶기입니다. 예쁘게 묶였어요. 두 번째 스카프 매는 방법은 삼각형으로 접고 둘러준 후에 양 끝을 오른쪽으로 모아서 끝에서 매듭을 묶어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두 번 묶어준 후에 매듭을 어깨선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반대편 이 삼각형 모양으로 늘어진 부분을 내추럴하게 어깨선 위에 걸쳐주세요. 간단하고 분위기 있는 스타일링이 완성되었어요. 세 번째 방법입니다. 목에 피팅감 있게 한쪽 끝을 잡고 한쪽 끝에 힘을 줘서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 다음 저 끝을 안으로 넣어서 한 번 묶고 또 한 번 묶어서 고정시킨 후 약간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목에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착용해 보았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양 끝에 매듭을 하나씩 묶어줍니다. 이렇게 하나, 또 한쪽을 한 번 더 묶어줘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죠? 이 상태로 목에 둘러서 이 매듭 안으로 하나씩 넣어주세요. 또 여기 반대편 매듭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어, 첫 번째 방법이랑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방법이에요. 또 옆으로 돌려주셔도 예쁘고, 다섯 번째 방법은 삼각형으로 접어서 목에 떼게 매듭을 묶어주는데, 네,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해서 매듭을 묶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이 길게 포인트를 주는 방법입니다. 여성스러운 스타일링이 되는 스타일법이에요. 오늘은 스카프 다섯 가지 연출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스타일링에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